네, 우리 샬롬 샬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네, 네. 오늘 브니엘 여성 성가대 찬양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신앙, 아, 신암 앙상블, 네, 너무 감사해요. 영화 미션에 나오는 영화 음악의 또 주제가죠. 제 인생 영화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하니까 벌써 긴장하신 분들이 <laughs> 계세요. 또 얼마나 긴 걸 하실까? 제가 짧게 하겠습니다. 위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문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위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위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문입니다. 빅토르 위고의 여러분 잘 아시는 레미제라블 이야기입니다. 나폴레옹 집정기에 암울했던 사회와 혁명의 소용돌이에서 한 죄수의 일생을 통해서 인간의 존엄성과 삶의 의미를 돌아보게 한 작품이지요. 너무 잘 아시는 작품입니다. 장발장이, <clears throat> 장발장이 자신의 조카를 주기 위해서 빵을 훔치게 됩니다. 물론 훔친다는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뭐 거기에 어, 분명히 잘못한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오 년의 형기를 받게 됩니다. 자기는 오 년 동안 조카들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감옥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 번 탈출을 하게 되죠. 탈출을 시도하게 되죠. 그때마다 붙잡혀서 형기는 더 늘어가게 됩니다. 결국 십구 년 만에, 십구 년 만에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빵 하나 때문이었어요. 물론 그 이후에는 그 미리엘 신부님을 만나서 귀인을 만나게 되죠. 그분을 통해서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가 이제 어느 도시의 시장이 되어서 많은 이 연약한 분들을 도와주면서 이야기는 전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빵 하나 이 훔친 것이 이십 년의 시간, 십구 년의 시간이 흘러가게 할 줄은 아마 장발장도 몰랐을 거예요. 바둑 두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바둑의 용어 중에 전 바둑을 못 두는데 패착이란 단어를 잘 아실 겁니다. 바둑에서 어떤 수를 뒀을 때 그 수를 뒀음으로 인해서 그 경기에서 지게 된 나쁜 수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 패 때문에, 그 돌 때문에 그 경기에서 지게 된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패착이 있다는 것이에요. 아마 장발장에게 있어서는 그 빵 하나를 훔쳤던 사건이 어쩌면 인생에 물론 전화위복이 되지만 어쨌든 십구 년이라는 시간은 돌이킬 수 없는 시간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처럼 그의 인생에는 패착이 아마 빵 하나였을 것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인생의 패착이 무엇이었을까요? 선악과였겠죠. 그것을 먹음으로 인해서 그들은 선악과에서 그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죽음을 이제 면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오늘 야곱의 이야기예요. 우리 잘 아시는 야곱, 야곱의 인생 가운데 패착은 무엇이었을까요? 팥죽 한 그릇이었습니다.
자신의 형 에서를 팥죽 한 그릇으로 속여서 장자권을 이제 몰래 바꿔치기를 하게 되지요. 야곱이 알았을까요? 그 팥죽 한 그릇을 위해서 야곱이 얼마나 하란에서 몇십 년을 고생했는지 아십니까? 이십 년을 그가 고생하며 살게 됩니다. 야곱도 몰랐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정말 회오리치는 그 인생의 고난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줄은 야곱도 몰랐을 것입니다. 이삭에게는 쌍둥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죠. 에서는 들사람이었습니다. 털도 많고 사냥도 좋아하고 굉장히 터프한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은 반면에 반대의 기질을 가졌죠. 어머니 리브가가 둘째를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어머니 곁에서 음식 만드는 걸 도와주는 걸 좋아했고 그는 집에서 조용히 지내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붙잡는 자예요. 붙잡는 자. 그래서 그가 태어날 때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붙잡았죠. 또 다른 뜻이 있는데요. 약간 뉘앙스적으로 약간 사기꾼, 거짓말쟁이, 약간 이런 부정적인 이름이 그 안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엄마 리브가가 보아하니까는 아버지 이삭이 첫째 아들 에서에게 장자권을 물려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 되거든요. 내가 사랑하는 둘째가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둘째와 이젠 음모를 꾸미게 되죠. 야, 형에게 장자권을 네가 팥죽 팔아. 그리고 너는 아버지께 들어가서 아버지에게 형처럼 흉내를 내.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이 야곱과 어머니는 짐승을 잡아다가 그 털을 팔과 목에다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들어가죠. 누구냐? 에서입니다. 목소리는 야곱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삭이 이 몸을 만져보니까 털이 많은 거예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서 장자의 축복권을 정말 진중하게 이 야곱에게 주기 시작합니다. 사건의 전말이 발, 발각되게 되고 에서가 분기탱천합니다. 굉장히 열이 받았어요. 그리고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보아하니까는 한날 한시에 형제 둘을 다 잃어버리게 생겼거든요. 어머니 리브가가 안 되겠다. 야곱아, 형의 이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너 외삼촌 집에 잠깐 숨어 있어라. 잠깐 숨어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잠깐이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요. 그리고 그 사랑하는 리브가와 야곱, 엄마와 아들은 그 이후로 다시 만나질 못합니다. 그 사이에 어머니 리브가가 소천하시게 되죠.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이 야곱이 정말 헐레벌떡 짐도 잘 챙기지 못하고 외삼촌 있는 라, 어, 하란까지 이제 도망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거리가 몇 킬로인지 아십니까? 육백이에요. 육백 킬로미터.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지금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짐도 못 챙겼어요. 옷 몇 가지 하고 먹을 물하고 마실 물하고 음식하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그가 전력으로 도망갑니다. 뛰다 걷다 뛰다 걷다 잠깐 쉬고 뛰다 걷다 계속해서 첫 번째 멈춘 곳이 어디냐면은 루스라는 곳에 멈추게 돼요. 근데 야곱이 머리가 굉장히 비상했어요. 루스에도 성이 있었지만은 그 성 안에서 쉬질 않습니다. 잠을 청하지 않아요. 왜요? 성 안에 있으면은 형에게 발각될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가 택한 것은 어디냐면은 성 밖에 노숙을 하게 됩니다. 베개를 베야 되는데 베개가 없어요. 옆에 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돌을 베개 삼아서 그날 자게 됩니다. 잠이 왔을까요? 안 오죠. 기가 막힙니다. 내 인생이. 그 복을 받으려고 그 장깨를 부린 그 사건 하나가 내 인생을 이렇게 기가 막힌 곳으로 회오리치게 할 줄은 모든 사람은 알지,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너무 무서웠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야곱에 대해서 한번 이, 이때를 생각해 보시면요, 어디 그 당시에 여행을 떠난다는 것은 내 목숨을 걸고 떠나야만 됐어요. 강도도 많고 뭐 불빛도 없습니다. 뭐 아무런 것, 아무런 이 지켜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 밤을 지내야 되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근데 그 위기의 순간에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야곱 인생에 처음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세요. 아까 우리가 인사드렸잖아요. 인사할 때 얘기했잖아요. 위기의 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문이 되는 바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우리가 화면 보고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문이로다 하고, 그가 잠을 자는데 선명한 꿈을 꿉니다. 하늘부터 땅까지 사다리가 이어지는 거예요. 천사가 그 사다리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요, 사다리 끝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거예요. 잠에서 벌떡 깹니다. 아, 그렇구나.
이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구나. 하나님과 만나는 연결된 문이었구나. 그래서 자기가 누웠던 그 돌베개를 세워서 기름을 바르고 그 루스의 지명을 벳엘, 벳이라는 것은 집이란 뜻이거든요. 엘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위기의 순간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문이 되시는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도 야곱과 같은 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도망가야 되는 시간, 피신해야 되는 시간, 두려움이 엄습하는 시간, 두 다리를 펴고 잘 수 없는 그런 순간들. 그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떤 인생인지 아십니까? 돌베개를 베고 잠자는 것과 같은 순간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런 절망과 슬픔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장 힘든 그 시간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는 우리 인생의 깊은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 어, 제가 좋아하는 책 가운데에 소설가 김연수 소설가의 책이 있는데 그분의 책 가운데 제가 좋아하는 정말 미문이 있어요. 아주 아름다운 문장이 있어요. 제가 손꼽는 그런 문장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바로 이런 글이에요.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너를 생각하는 것은 나의 일이었다. 멋지지 않아요? 왜 이렇게 마음이 다 메마르셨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너를 생각하는 것은 나의 일이었다. 저는 이 글을 읽는 순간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으로 받았어요. 요섭아, 너 힘들지? 너 무서울 때 있지? 너 두 다리 뻗지 못하고 잠자는 그 밤도 많았지? 울면서 잠자는 시간도 있었지? 걱정하지 마. 그 순간에도 나는 너를 생각하고 있었어. 너를 생각하는 게 나의 일이었어. 제게 주시는 따뜻한 하나님의 음성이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날마다 날마다 이십사 시간 매 순간순간마다 분과 촌마다 여러분들을 생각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힘들 때 홀로 있는 것 같아요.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망망대해에 태평양 한가운데에 거기에 홀로 빠져있는 듯한 느낌 왜 모르겠습니까?
근데 혼자가 아니에요. 그 순간에도 여러분들을 생각해 주시는, 생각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꼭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순간에 꿈에서 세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지킨다. 근데 마지막에 좀 약간 이상해요. 너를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퀘스천을 가져야 돼요. 아니 그러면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오게 하실 거 아예 처음부터 가지 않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럼 뭐하러 이렇게 갔다 오게 하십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의 이런 사기꾼 기질이 있는 야곱이 앞으로 이스라엘 열두 족장의 아버지가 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은 판단하십니다. 그래서 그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를 깨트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섭리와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을 바꾸신지 아십니까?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바꾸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였던, 다른 사람들을 속였던 똑같은 방법으로 야곱이 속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건 잘 모르셨던 건데요. 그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내가 에서입니다 라고 들어갈 때 제가 아까 동물을 잡아가다 동물의 털을 손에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아십니까? 염소예요, 염소. 염소 두 마리를 잡아서 하나는 음식을 만들고 하나는 가죽을 벗겨가지고 목과 손에다가 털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간 거예요. 이삭이 그 털을 만져오면서 에서구나 라고 하면서 축복을 해줬거든요. 근데 기가 막힌 사건이 야곱이 또 어떻게 당하는 줄 아십니까? 나중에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요셉이죠. 형들이 요셉을 질투해가지고 요셉을 갖다가 웅덩이에 빠뜨리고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요셉이 입었던 채색 옷을 찢어서 동물 피를 바르거든요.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와서 아버지, 악한 짐승이 우리 요셉을 찢어 죽였습니다 얘기합니다. 그 동물의 피가 어떤 동물인지 아십니까? 염소예요. 자, 우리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가 했던 방법이거든요. 하나님 그를 갖다가 야곱의 아들들 통해서 다시 야곱에게 경책하시기 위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야곱이 당하게 하십니다. 참 놀라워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야곱의 정말 하이라이트는 이 라헬과 결혼하는 날이거든요. 인생의 가장 하이라이트예요. 이 보니까 라반이라는 더 큰, 더 센 사람을 야곱에게 붙여서 야곱을 교육을 시키는데요. 라헬이 라반 집에 가니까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첫째가 레아였고 둘째가 라헬이었어요. 야곱은 누구 사랑했을까요? 모르세요? <laughs> 라헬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라헬을 사랑하는 것을 야곱, 라반이 그걸 알게 돼서 꾀를 부리죠. 너 둘째 딸 사랑하지? 그럼 네가 칠 년 동안 우리 집에서 열심히 일하면 내가 둘째 딸을 너의 아내로 내가 맞이하게 해주겠다. 진짜 칠 일 동안 밤낮으로 잠도 못 자고 야곱이 열심으로 일을 합니다. 그리고 칠 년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결혼식을 아름답게 치루었습니다. 첫날 밤이 지나갔어요. 딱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옆에 누가 누워 있었게요? 레아가 <laughs> 누워 있었습니다. 너무 놀랬겠죠. 기가 막혔겠죠. 지금 계속 기가 막히는 일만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 라반에게 얘기하죠. 아니, 외삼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약속과 다르지 않습니까? 하자 라반이 뭐라 합니까? 우리 마을에서는 이 둘째를 첫째보다 먼저 보낸 법이 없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럼 진작에 얘기하든가 왜 인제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재밌는 장면을 유대인들이 보는 이 성서가 있어요. 미드라시라고 유대인들의 경전인데 이 재밌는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소설 같은 이야기예요. 하루 종일 그들은 준비한 노래와 축하 행사로 결혼식을 치렀다. 야곱이 어째서 제게 이렇게 큰 친절을 베풉니까? 라고 묻자 당신이 우리와 함께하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저녁에 그들이 와서 모든 불을 껐다. 야곱이 왜 이러십니까? 왜 불을 다 끄십니까? 라고 묻자 우리에게는 어둠 가운데 신부를 신랑에게 데려오는 것이 정숙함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그날 밤 야곱은 신부를 라헬로, 라헬이라고 불렀고 신부는 네라고 대답하였다. 그런데 아침에 보니 레아였다. 속이는 자의 딸이여, 아니 어제 저녁에 당신은 라헬로 불렀을 때 내게 그렇다라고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레아가 대답했다. 학생 없는 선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을 에서라고 불렀을 때 당신도 네라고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laughs> 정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랬다면은 이 야곱 마음에 어떤 정말 충격이었겠죠. 느꼈을 거예요. 인생은 부메랑이구나. 뿔은 뿌린 대로 거두는 거구나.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야곱이 깎이고 깎이고 깨어지고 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어디냐면은 얍복강가에서요. 이제 그 라반의 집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어요. 이 야곱의 이 가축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자 이 라반의 아들들이 어, 아버지 이거 아니지 않아요? 우리 지금 조카가 저렇게 다 뺏어가겠어요. 이렇게 눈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라헬과 함께 이제 온 가족을 데리고 야반도주를 하게 됩니다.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십 년 뒤의 일입니다. 그런데 돌아가자니 무언가 내 마음속에, 야곱의 마음속에 돌 같은 게 남아있어요. 그게 뭐였어요? 에서죠, 에서. 가면 형이 또 날 죽일 것 같은 거예요. 가지도 못하고 돌아가지도 못하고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쓰는 게 야곱이 아직까지 장기가 남아 있어가지고 가축을 두 떼로 나눕니다. 형한테 선물을 보내는 거죠. 이거 첫 번째 보내고 형 마음을 좀 달래고, 두 번째 또 가축을 보내서 선물로 드리면 또 마음이 좀, 이, 좀 풀릴 거라 믿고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신들의 자녀와 아내와 다 떠나보냅니다. 그리고 얍복 강가에서 야곱 홀로 서게 됩니다. 이게 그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씨름하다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여러분, 전 성경에서 이 대목이 우리 인간의 정말 여실한 실존을 보여주는 중요한 화두라고 믿습니다. 야곱이 평생 붙잡고 살았거든요. 이름처럼요. 붙잡고 태어나고 장자의 축복권을 잡으려 붙잡았고요. 또 재물을 붙잡, 붙잡았고요. 또 라헬을 붙잡기 위해서 그의 인생의 모든 걸 거기에 쏟았고요. 또 나중에는 아들 요셉을 붙잡으려고 그렇게 애썼거든요. 그의 인생은 다 붙잡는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뭐라 합니까? 결국은 홀로 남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붙잡았던 허탄한 것들, 헛된 것들, 유한한 것들은 다 내려놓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의 실존이에요. 결말이에요. 우린 여기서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뭘 붙잡아야 되는가? 뭘 무엇에 매달려야 되는가? 이건 엄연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때 야곱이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해요. 이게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가 잡았던 거 다 내려놓고 이제 얍복강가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붙잡고 진짜 축복을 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믿으십니까? 잘 잡은 거예요. 여기서 야곱의 인생이 터닝 포인트가 이루어지는 대목이에요. 그 천사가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시죠? 아주 중요한 질문을 야곱에게 하십니다. 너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봐요.
야곱의 가장 큰 트라우마가 바로 이름이었거든요. 자기가 아버지 이삭 앞에서 아버지, 저 맏아들 에서예요. 이 이름 하나 때문에 <laughs> 자신의 인생이 지금 이렇게 돌개배를 베고 자는 인생이 되었거든요. 자신의 이름을 너무나 싫어했어요. 그 자신의 이름을 야곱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라반의 집에 왔을 때 라헬이 묻습니다. 당신 누구냐고. 그때 야곱이 뭐라 얘기하냐면은 나는 당신의 아버지의 조카입니다 라고 얘기하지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자기 자신의 이름을 밝히는 게 너무 싫었어요. 뭐냐? 내 정체성이 뭔지 몰랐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너 누구냐? 너 에서냐? 네가 정말 네 정체가 무엇이냐? 너 무엇으로 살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때 야곱이 울면서 얘기했을 거예요. 하나님, 저 야곱이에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 저 지금까지 거짓말장이로 살았어요. 하나님, 저 지금까지 헛된 것만 붙잡으려고 지금까지 살았어요. 맞아요, 하나님. 제 이름이 야곱이에요. 그의 자아가 산산조각 깨지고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야. 너의 이름은 앞으로 이스라엘이야. 이스라엘 뜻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내가 너를 다스릴 거야. 내가 너에게 복 줄 거야. 너의 인생에 내가 날마다 인도해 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깨어짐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지 않게 되면은 우린 이러한 축복을 어쩌면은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야곱의 축복은 많은 재산을 가졌음도 또 네 명의 부인을 얻었음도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 자아가 깨지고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이제 개입하게 되는 그 순간이 그것이 진짜 야곱의 축복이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브니엘의 시간이 있습니다. 피하고 싶지만 맞닥뜨려야만 되는 그런 시간들이 저희들에게 있고요. 밤새도록, 밤새도록 무언가를 위해서 씨름해야 되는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돌베개를 베고 잠자는 그러한 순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시고 변목케 하는 그런 거룩한 시간임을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인생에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 떠오르는 그런 복된 아침을 맞이하게 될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말씀 상기하면서 같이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다짐기도 드리시겠습니다.